어느 날 너무 심심해서 전화방에 갔어. 어떤 여자의 목소리가 들리는데 목소리가 괜찮아. 젊은 목소리야. 끽해봐야 30대 중반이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전화 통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자기 집으로 놀러를 오라는 거야. 전화 통화는 좀 했어. 한 30분 정도 통화를 하면서 이제 좀 알게 됐지, 서로. 야, 거짓말도 한 5분, 10분은 통화하는데 30분까지 하려면 그게 잘 헷갈려서 거짓말이 안 돼. 한 30분 하면 거의 진실이 좀 있다는 얘기거든. 그래서 오래서 어디로 가면 되냐? 이렇게 철산동으로 오래. 철산동으로 갔어. 문이 열려 있어. 그래서 들어갔어. 그랬더니 걔가 이렇게 식탁에 앉아가지고, 아, 왔어요. 가서 맥주 3병만 사올래요? 안주하고. 그래서 알았다고. 밖에 나가니까 편의점이 있어. 편의점에서 맥주 3병하고 안주랑 사가지고 갔어. 들어오라는 거야. 그래서 식탁에 앉아가지고 이걸 까고 그러는데 저기 있는 그 컵 좀 갖다 달래. 그래서 얘는 좀 사람 많이 시키는 스타일인가 보다. 근데 나야 뭐 시키든 말든 오라 그랬으니까 thank you니까 난 하라는 대로 했지. 그래서 가가지고 컵 갖다 놓고 술 마시고 세 병이 다 마셨어. 그랬더니 나한테 자기 아들이 안에 있는데 자기 아들이 어떤 장난감을 갖고 싶어 하는데 편의점에 판다는 거야. 아, 그러냐, 내가 사주겠다. 그래서 편의점에 가서 사가지고 왔어. 왔더니 또 맥주를 2병만 더 사오래. 그래서 이씨, 그럼 처음부터 시키든지. 이상하다 생각은 했지만 뭐 내가 이상하게 생각한다고 해서 달라질 건 없으니까. 또 편의점에 가서 맥주를 2병을 사가지고 딱 왔더니 얘가 그 식탁이 없는 거야. 그래서 저 방 안에서 문 좀 닫고 와요 그러는 거야. 그래서 문을 딱 닫고서 딱 들어갔어. 씻고 와요 그래서 참 잘 시켜 먹는다. 그래서 씻고 그리고 다시 들어왔다. 들어와서 그 방으로 탁 들어갔어. 껌껌해. 불 안 켜. 탁 들어갔어. 다 벗고 있어 걔도. 나도 탁 실루엣으로만 탁 보이는 거지. 탁 들어가서 막 키스를 하고 막 하고서 막 가슴을 막 애무하고. 근데 걔는 아무것도 나한테 해주는 게 없어. 그냥 가만히 있어. 그래서 얘가 원래 이런 스타일인가 보다 그랬지. 그리고서 보통 하려 그러면 위에 다리를 이렇게 좀 들잖아. 다리를 이렇게 딱 들어가지고 딱 삽입을 하려고 그러는데 이게 팔을 놓으면 다리가 이렇게 천천히 내려와야 되잖아. 손을 딱 놓는데 턱커덕 하고 떨어지는 거야. 근데 봤더니 다리 끝에 종아리 쪽에 쇠가 있는 거야. 아, 그때 안 거지. 아, 이 친구 다리가 불편한 친구구나. 그래서 자꾸 나한테 처음부터 그런 모습을 안 보여주려고 자꾸 가서 사와라. 그래 자꾸 시켰구나. 근데 보통 남자들 같으면 성욕이 떨어졌을 거야. 근데 나는 안 떨어져. 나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 육보시 알지? 육보시. 보시 중에 가장 큰 보시야. 나는 오늘 육보시를 하러 왔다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쇠가 있거나 다리가 떨어지거나 풀리거나 시체처럼 누워 있어도 열심히 해주고, 그리고 내가 이제 알았으니까 물수건으로 다 닦아주고, 그리고 그 휠체어 가져와서 앉혀서 바깥으로 내가 내줬어. 그리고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집으로 돌아왔지.